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영상은 정말 충격적일 겁니다. 단 하룻밤 만에 여러분의 뇌졸중 위험을 무려 두 배 이상 높일 수 있는 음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심장내과 전문의로서 저도 이 사실을 접하고는 정말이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평소에 건강에 좋다고 굳게 믿고 있는 바로 그 음식, 견과류가 어떻게 밤중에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는지 오늘 이 자리에서 모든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위험천만한 습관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정보들을 오늘 이 자리에서 상세하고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되어 소중한 생명을 구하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생명을 살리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심장내과 전문의 박선우입니다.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고 심도 깊은 연구를 진행하면서 얻은 귀중한 경험과 최신 의학 지식을 바탕으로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에 예상치 못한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취침 전 견과류 섭취의 위험성에 대해 깊이 있고 자세하게 다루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견과류를 슈퍼푸드로 인식하며 건강식품의 대명사처럼 여기고 계실 텐데요. 물론 견과류는 우리 몸의 필수적인 단백질, 불포화 지방산, 비타민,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올바르게 섭취한다면 건강 증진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언제, 어떻게, 어떤 종류의 견과류를 먹느냐에 따라 건강에 이로운 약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예상치 못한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잠자리에 들기 직전의 견과류 섭취는 심혈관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쳐 자칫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최근 발표된 연구 결과들과 저희 심장내과 전문의들의 오랜 임상 관찰 및 수많은 사례 분석에 따르면 잠들기 직전에 견과류를 섭취하는 습관이 뇌졸중 발생 위험을 현저히 높일 수 있다는 강력하고 설득력 있는 증거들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육십 대 이상의 노년층에서는 더욱 각별한 주의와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 몸의 생체 리듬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대한심장학회에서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놀랍게도 전체 뇌졸중 사례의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이 새벽 삼 시에서 육 시 사이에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 시간대는 우리 몸의 혈압과 혈당이 하루 중 가장 불안정하고 변동성이 큰 시기이며 혈액의 점도가 높아져 혈전 생성 위험이 증가하는 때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취침 전 섭취한 견과류가 더해지면 말 그대로 기름에 불을 붓는 격이 될 수 있습니다.
잠들기 전에 섭취된 견과류는 밤새도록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고 새벽 시간대에 혈압과 혈당의 급격한 변동을 유발하여 뇌졸중, 나아가서는 심근경색과 같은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응급상황의 발생 위험을 크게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뇌졸중은 한번 발생하면 신체적, 정신적 후유증이 심각하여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모든 견과류가 다 위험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특정 종류의 견과류와 특정 방식으로 가공된 견과류가 특히 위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의 견과류들은 밤에 섭취할 경우 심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고 뇌졸중 위험을 더욱 높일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고 가급적 저녁 시간대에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째, 피칸입니다. 피칸은 특유의 고소한 맛과 부드러운 식감으로 많은 사랑을 받지만 다른 견과류에 비해 포화지방 함량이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포화지방은 혈액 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상승시키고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혈관 내벽에 플라크를 형성하게 하여 혈관 건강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밤 동안 우리 몸의 소화 기능이 저하된 상태에서 충분히 소화되지 못한 포화지방은 혈관을 막는 혈전의 주범이 될 수 있으며 이는 동맥경화와 같은 심각한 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잣입니다. 잣에는 오메가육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물론 오메가육 지방산도 우리 몸의 필수적인 불포화 지방산이지만 오메가삼 지방산과의 균형이 매우 중요합니다. 현대인의 식단은 오메가육 지방산의 비율이 지나치게 높은 경향이 있는데 오메가육 지방산이 과다하게 섭취될 경우 체내 염증 반응을 촉진하여 혈관 내피세포의 손상을 유발하고 혈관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는 신체 활동이 적고 대사율이 낮아지기 때문에 과도한 오메가육 지방산 섭취는 염증 반응을 더욱 악화시키고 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 헤이즐넛입니다. 헤이즐넛은 맛있고 영양가 있는 견과류이지만 취침 전에 다량 섭취할 경우 우리 몸의 혈압 조절 메커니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정 성분으로 인해 수면 중 혈압이 지나치게 낮아지는 혈압 급락 현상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특히 뇌로 가는 혈류량을 감소시켜 뇌 조직의 산소와 영양분 공급을 저해하여 뇌졸중 위험을 증가시키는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면 뇌졸중뿐만 아니라 심장에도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넷째, 호두입니다. 호두는 뇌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대표적인 견과류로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에도 이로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호두 역시 지방 함량이 매우 높아 소화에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취침 전에 다량 섭취할 경우 밤새도록 소화기관에 과도한 부담을 주어 수면 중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소화불량은 숙면을 방해하고 이는 다시 심장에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어 결과적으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수면의 질이 저하되면 혈압 조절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다섯째, 피스타치오입니다. 피스타치오는 종종 짭짤하게 소금으로 간이 되어 가공된 형태로 판매됩니다. 이러한 가공 피스타치오의 높은 나트륨 함량은 혈압 상승의 직접적인 주범입니다. 밤에 나트륨 함량이 높은 음식을 섭취하면 우리 몸은 수분 저류 현상을 겪게 되고 이는 혈액량을 증가시켜 다음날 아침 혈압을 더욱 높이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고혈압은 뇌졸중의 가장 강력한 위험인자 중 하나이므로 밤에 짠 피스타치오를 먹는 것은 매우 위험한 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소금구이 아몬드입니다. 아몬드 자체는 비타민 E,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여 건강에 매우 이로운 견과류입니다. 하지만 소금으로 구운 아몬드는 앞서 언급한 피스타치오와 마찬가지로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밤에 섭취된 높은 나트륨은 우리 몸의 삼투압 균형을 깨뜨리고 혈액량을 증가시켜 새벽 시간대 혈압 상승을 유발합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 특히 뇌졸중 위험을 높이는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아몬드를 섭취할 때는 반드시 무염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혼합 견과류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혼합 견과류 제품 중에는 소비자들의 입맛을 사로잡기 위해 설탕 코팅, 소금 첨가, 그리고 심지어는 합성 착향료, 보존료 등 다양한 화학 첨가물이 들어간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러한 첨가물들은 혈압과 혈당을 급격하게 불안정하게 만들고 체내 염증 반응을 촉진하여 심혈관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특히 설탕 코팅된 견과류는 단순당의 과다 섭취로 이어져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고 이는 장기적으로 인슐린 저항성과 당뇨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혼합 견과류를 선택할 때는 반드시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고 가공되지 않은 순수한 견과류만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왜 취침 전 견과류 섭취가 이토록 우리 몸에 위험하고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그 과학적인 이유와 메커니즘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소화 부담의 심화입니다. 밤에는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이 휴식 모드로 전환되면서 소화기관의 활동도 현저히 줄어듭니다. 소화효소의 분비가 감소하고 장 운동이 느려지게 됩니다. 견과류는 지방 함량이 매우 높아 소화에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식품입니다. 밤 동안 충분히 소화되지 못한 견과류 속의 지방은 소화불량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혈액 내 중성지방 수치를 높여 혈액을 더욱 끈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점도가 높아진 혈액은 혈관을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고 혈관 내벽에 쌓여 혈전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러한 혈전은 동맥을 막아 뇌졸중과 같은 허혈성 질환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며 심장마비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 혈압 및 혈당 변동의 악화입니다. 견과류, 특히 고지방, 고나트륨 그리고 당분 코팅된 가공 견과류는 우리 몸의 혈압과 혈당을 급격하게 변동시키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밤에 섭취된 고지방 음식은 혈액 내 지방 성분을 증가시켜 혈액의 점도를 높이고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또한 나트륨은 체내 수분 균형을 깨뜨려 혈액량을 증가시키고 혈압을 상승시키는 주범입니다. 당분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장기적으로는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여 당뇨병의 위험을 높입니다. 이러한 불안정한 혈압과 혈당은 심혈관계에 엄청난 부담을 주어 뇌졸중 발생 가능성을 현저히 높입니다. 특히 잠들어 있는 동안 우리 몸은 이러한 급격한 변화에 대한 조절 능력이 저하되어 더욱 취약해지므로 밤중에 혈압 및 혈당 변동은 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 셋째, 염증 유발의 가속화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작과 같이 오메가육 지방산이 과다하게 함유된 특정 견과류는 체내 염증 반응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만성적인 염증은 혈관 내피세포의 손상을 초래하고 이는 동맥경화의 진행을 가속화시킵니다. 동맥경화는 혈관을 딱딱하고 좁게 만들어 혈액순환을 방해하며 결국 고혈압을 유발하여 심혈관 건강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밤에 이러한 염증 유발 물질을 섭취하면 우리 몸이 휴식하는 동안에도 염증 반응이 지속되어 혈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는 결국 뇌졸중, 심근경색 등 치명적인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견과류를 어떻게 섭취해야만 건강하게 즐길 수 있을까요? 다음과 같은 현명한 섭취 방법들을 제안합니다. 첫째, 섭취 시간을 현명하게 조절하세요. 견과류는 아침, 특히 활동량이 많은 오전 십 시 이전에 소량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때 섭취하면 견과류에 함유된 좋은 지방과 단백질이 하루 종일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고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오전에 섭취하면 충분한 활동 시간을 통해 소화 부담을 최소화하고 영양소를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저녁 시간대에는 우리 몸의 신진대사율이 낮아지고 소화 기능이 저하되므로 가급적 견과류 섭취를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정 섭취해야 한다면 잠들기 최소 사 시간 전에 아주 소량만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둘째, 섭취 형태를 신중하고 까다롭게 선택하세요. 가급적 아무런 가공도 하지 않은 무염, 생견과류 그리고 비가공 견과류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금이나 설탕, 인공 감미료, 다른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순수한 견과류를 섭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첨가물이 들어간 견과류는 불필요한 나트륨과 당분을 과다 섭취하게 하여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또한 견과류를 섭취할 때는 충분한 양의 물과 함께 섭취하여 소화를 돕고 견과류의 섬유질이 위장관을 원활하게 통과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기보다는 하루 권장량 약 한 줌 정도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저녁 식습관을 건강하게 개선하세요. 저녁 칠 시 이후에는 가급적 고형식, 특히 소화에 부담을 주는 고지방, 고단백 음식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들기 삼 사 시간 전부터는 견과류는 물론 짠 간식, 당분, 코팅된 제품 그리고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 등 심혈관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모든 식품의 섭취를 엄격히 제한해야 합니다.
우리 몸의 신진대사율은 밤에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저녁에는 가볍고 소화가 잘 되는 채소류, 닭가슴살, 흰살 생선 등으로 구성된 식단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수면 중 소화 부담을 줄이고 혈압 및 혈당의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분의 심혈관 건강을 지키기 위한 몇 가지 중요한 권장사항을 더 드리고자 합니다. 당뇨병, 고혈압, 신장질환과 같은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야간 간식 섭취에 특히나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기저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혈압과 혈당 변동에 더욱 취약하며 작은 식습관 변화에도 건강 상태가 크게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식단과 간식 섭취 가이드를 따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새벽에 갑작스러운 두근거림, 심한 어지럼증 혹은 가슴 통증과 같은 이상 증상이 나타난다면 결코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지체 없이 응급실을 방문하거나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심혈관 질환의 전조 증상일 수 있으므로 신속한 대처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잠에서 깨어날 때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서기보다는 일 분 정도 편안하게 앉아 있다가 천천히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갑작스러운 기립성 저혈압을 예방하고 뇌로 가는 혈류를 안정시켜 뇌졸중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매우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오십 세 이후부터는 우리 몸의 신진대사 기능이 전반적으로 저하되고 호르몬 변화가 일어나는 등 다양한 변화를 겪게 됩니다. 따라서 젊었을 때와 같은 식습관과 생활 방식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은 건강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식사 시간과 종류를 더욱 신중하게 조절하고 꾸준히 적절한 강도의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여 건강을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소금, 설탕, 그리고 지방 함량이 높은 가공식품은 저녁 식사에서 가급적 피하시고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후에는 소화를 돕고 혈액순환을 촉진하기 위해 가볍게 산책하는 습관을 통해 심혈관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작고 꾸준한 습관의 변화들이 모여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인 방패가 될 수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심장내과 전문의 박선우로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상세하게 알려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영위하는 데 작은 등불이 되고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여러분의 식습관과 생활 습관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작은 습관들을 건강하게 개선하여 더욱 활기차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곧 여러분의 행복입니다. 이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되어 우리 사회 전체의 건강 수준이 향상될 수 있도록 이 영상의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곧 우리 모두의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검증된 건강 정보로 여러분의 곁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